오, 모든 생명체는 어스러져 피비린내를 풍기며 창자 속으로 쓸려오는데 머리털 하나도 뽑히지 않고 뼈마디 하나도 어그러지지 않고 여전히 허파 펌프질이 멈추지 않은 요나. 그는 정신 줄을 팽팽히 붙잡았다. 두 눈을 부릅떴다. 어금니를 깨물었다. 눈물샘이 터졌다. 그분은 바로 여기에 내 코에 생기를 불어넣고 심장에 주무르고 있다. 이곳은 물고기 창자가 아니라 그분의 심장이다. 이곳은 스올의 창자가 아니라 그분의 지성소다. 이곳은 사망의 골짜기 아니라 생명의 자궁이다. 3일 3야 그는 살기 위해 갱도를 닦기보다